Q, Q, minion한테 Q.
아, 왜 잘 썼어?
E, E, E,
아니, 김치 싸대기 나한테. 어, 쟤왜 W, W, Q, Q.
W, W, Q, W, Q, W. 아, 여기서 그러면 이즈리얼이라는 캐릭터를 해보자. 그리고 이쪽으로 가.
바텀?
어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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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큰일 났어, 이제. 아, heal을 하면 Q를 날려, 여기다. Q 날려, Q. 오케이. 됐어.
얘네 얘 뺏어 먹으러 온 거야?
아니, 자기 죽이려고 온 거야.
아니요, 나도.
Q, Q.
매일매일 새로운 표적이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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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죽는다. 그러니까, 거기 클릭하면 돼. 옳지.
봐봐, 나 잘하지?
아니. 여기서 나가지 마. 여기서 나가지 마. 이 라인 넘어가지 마. 죽어, 자기는.
왜?
죽는다니까 왜가 아니야. 혼자 있잖아. Q 맞춰. 아니, <laughs> 왜 자꾸 Q를 보고 누르는 거야?
왜?
예.
Q, Q 아까워.
아니, Q를 써서 minion을 먹어야지 돈을 번다니까?
E, R?
아니, Q.
얘네 왔어.
의미 없어. 어차피 저거 먹으러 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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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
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.
Q. 얘, 평타. 못 먹어.
먹었어?
못 먹었어.
뭐, 미니언한테 뺏겼어?
<laughs> 자기 항상 롤이라는 게임은 엄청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키보드로 보는 순간 모든 게 바뀌어 있어. 예, 예. 예. 예.
아니, 애를 가르치는데 애기들이 먼저 먹잖아.
아니야, 자기 안 때렸어. Q로 계속 minion을 먹어. 평타로 먹지 말고.
아, 먹는데 쟤네가 먼저 죽이잖아.
기다려. 내 타이밍 알려줄게. 저건 날려서 못 먹어.
훔친다니!
이거 빠져.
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여기다 Q 날려.
나 안 보냐?
아니.
나 죽어. 죽어, 죽어.
DF를 누르고 도망갔으면 살았을 수도 있어.
근데 내가 모르는데 너 나 보지도 않고.
그리고 Q를 잘 맞춰야 돼. 이즈리얼은 Q가 생명이야. Q를 못 맞추면 그냥 이즈리얼은 없는 캐릭터야. 자기는 여기 돌아다니는 minion인 거야. 그냥 300원짜리 minion.
300원이야?
죽으면 300원 줘. 근데 자기 지금 한 번밖에 안 죽었으니까 죽으면 한 270원 정도. Q! Q! minion한테 Q!
아, 왜 잘 썼어?
여기다 썼잖아. <laughs>
어,
E를 <laughs>
왜? 방금 맞게 썼잖아.
키보드로 써야 돼. 저 상태가 돌 때 도망가. 죽었어. 왜 자꾸 두 명 있는데 들어가는 거야?
얘네 왜 두 명이나 있어?
5번 눌렀어.
이걸 왜 써?
아니, 2로 단축키로 가야지. 아니, 자기 5번을 누르고 minion을 가서 먹으라니까.
아니, 도망가라며.
도망갔잖아, 이미.
와드는 왜 심었어?
나 안 심었어. 내가 와드를 심었어?
못 먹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미니언이 다 먹었냐?
자기가 막타를 못 치는 거야 지금.
제압되었습니다.
다 내 솜씨야.
미니언이 먹는 게 아니라 <laughs>
이 나쁜 새끼들이네.
건틀릿은 거들 뿐. 가능으로 만든다.
이렇게 앞으로 날아가면은 있는 거야.
아니, 나는 아들 눌렀는데.
이 앞으로 하지 말고 W 맞춰. 그럼 W 맞춰.
W 눌렀어.
W 못 맞췄잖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러니까 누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
누른 게 중요한 거지. Q, W, E, R. E는 막 가는 거.
봐봐.
R이 궁극기.
E 써봐 지금. 그냥 써봐. 이렇게 이동하잖아 일정 거리를. 이해돼?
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.
어. 그럼 E는 버려야 되겠네.
뭔 개소리야! 아니지. E는 생존기지. 얘 머리 위에 카드 뜨면 살짝 도망가야 돼.
카드가 떴어.
Q!
못 맞췄어?
쟤도 이제 자기를 너무 만만하게 봐. 자기 못 죽일 걸 알아.
나 죽일 수 있어.
아니야, 자긴 죽일 수 없어. 그러니까 빨리 가는 게 아니라 벽을 넘어가. 여기로 가봐.
왜 이게 안 가? 이거 죽어, 지금.
아니, 알려줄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차피 못 먹잖아. 지금
아니야, 먹을 거야. 먹을 거야. 지금 먹고 있잖아.
두 마리도 못 먹었어. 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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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! Q! 됐어. 맞아.
와, 다 썼어, 나.
못 맞췄잖아.
알 쓰면?
R은 안 맞아, 건물에.
진짜?
내가 봤을 때 자기는 미니언을 먹어서 번 돈보다
어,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1초에 3원 정도 올라가는 돈을
<laughs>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니언을 거의 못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김치 싸대기 나. <laughs> 다 어딨어?
죽었잖아. 화면이 회색이지.
<laughs> 근데 우리 탑 애들 하나 못 부셨어?
탑을 못 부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는 가운데 라인이 지금 톨게이트가 됐잖아.
그럼 일로 가야 되겠네?
고속도로가 됐잖아. 아니지.
응?
자긴 자기 라인을 지켜. 어차피 자기 올라가도 도움이 안 될 거야.
어, 아니야.
<laughs> 타원? 저기.
알?
자, 아니. 아, 아니.
알, 알.
안 맞잖아.
아, 왜 도망가냐?
내 도와줘. 앞으로. W, E, W. 자, 쟤 때려. 얘 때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도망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. 제발.
도망가려고 그랬는데.
적 더블 킬.
도망가려고.
아니, 도망갈 의지가 없었던 것 같아.
나 6명 죽었어.
6번 죽었어.
<laughs>
지금 이즈리얼 요거 얘 아이콘 있잖아. 이거 회색으로 바꿔야 돼.
왜?
영정사진으로.
아니야.
<laughs> 그래도 그전보다 아직 조금 늘었다.
그치.
그전에는 20분이면은 11번 죽었는데.
<laughs> 뭘 대포미니언 먹으려고 그러고.
여기 알았어?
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키보드로 꼭 그거 눌러야 돼.
불안하니까. 아니, 나는 익숙하려면 멀었지.
킬.
아니, 그러니까
이 구역 최고는
며칠이나 했다고.
계속 그렇게 해야 익숙해진다니까?
나야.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.
한 칸 찾아도 1년 내내 했지.
뿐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앞으로 가면 사망할 수 있어. 빠져.
뭐 찍어?
제압되었습니다.
W? 어, 재밌, W, W, Q, Q.
W, W, Q, W, Q, W. P를 다시 누르거나 ESC
진정한 탐험가는
아군이
누르면 꺼져.
책도 나침반에
당했습니다.
아, 그냥 X가 편해.
따르는 법.
아니, ESC 누르면 꺼진다니까. P를 다시 눌러도 꺼지고.
어.
때려, Q.
Q가 안 눌려.
아니, stun 걸려서 그래. 잘했어. Q 날려.
잘 쳤지.
Q, Q. 아, 여기 Q 먹어야 돼.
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찾더라고.
앞으로. E, W 맞춰야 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이쪽으로 F. 때려.
적
점프 때려 계속. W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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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 오케이. 됐어. 이쪽으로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, 자기가.
우와, 나 잘 지켰지.
되게 고장난 알파고 같아. 여기다 R 쳐. 여기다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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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R, R, R. 죽었어. 자기 이렇게 자꾸 키보드로 보고 누르면 안 된다. 그냥 눌러.
아니, 근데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렇지. 너 뭐라고 하지 마. 그건 내가 익숙해지면은.
얘 이즈리얼이란 캐릭터 궁극기 쓸 때 천천히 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엄청, 아, 그냥 자기 화면 안 보니까 모르지. 엄청 천천히 쓰잖아.
오늘은 탐험 일지에서 삭제할래.
아니, 화면 봤어. 어?
적이 항복했어.
<laughs>
자기는 죽기만 했는데 한 마리 죽였어.
잘했잖아.